자랐습니다. 이렇게 큰 소나무가 자라고 있는데 여기가 여러분들 고분의 한 형태입니다. 자, 보입니까 여러분들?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위에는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있고요. 자, 돌이 밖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. 나와 있고 안에 상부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도굴 구멍이 여러 군데입니다. 여기 이제 판석을 밀어내고 이렇게 쭉 했는데, 야, 몇 군데 뚫었나 이게. 규모는 밑에서 본다면 여기 아마 여기서 가장 큰 규모일 정도로 큰 규모 판, 뭐 여기 돌이 여러 군데 터져 있네 이게. 자, 높이 보시기 바랍니다. 밑에서 여기에 미치고요. 자, 밑에 가서 이 고분의 높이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옛날로 본다면 고분이 얼마만큼 크냐. 자, 밑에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자, 요 고분입니다. 옛날 크기의 고분. 옆에까지 안 담죠. 자, 요까지. 여기에 고분인데 여기도 상부가 다 완전히 파헤쳐진 겁니다.